자, 다음은 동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학. 우리가 동학하면 동학? 동학은 종교도 아니고 동학도 하나님을 얘기하나? 뭐 이렇게 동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동학은 단순한 민중혁명이나 농민혁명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 동경대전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면 도수천도나 학즉 동학이다라는 표현이 동경대전에 있습니다. 나 역시 동방에서 태어나 동방에서 도를 받으니 도는 비록 천도이지만 이 도는, 동학은 천도다. 이 하나님의 소식이다. 이 우주의 소식이다. 라고 하지만 학은 동학으로 부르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동학은 바로 뭐냐면, 제가 비유를 하자면 동학은 알람시계하고 같습니다. 알람시계. 네? 예수, 공자, 석가 이런 선천의 모든 성자들이 앞으로 하나님이 오신다, 언제 오신다 이렇게 알람시계를 맞춰놓은 거예요. 그때를 꼭 만나야 된다. 그때 그분을 만나야 된다. 이렇게 알람시계를 맞춰놨는데 실제로 동학은 하나님이 오시는 시간대가 돼서 그 알람이 울린 겁니다. 따르릉 하고 이제 일어나야 된다, 깨어나야 된다고 전 인류를 향해서 알람시계가 울린 그런 역사가 바로 동학입니다. 동학은 최수운, 즉 최제우라는 분이 창도한 그 도인데요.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학은 최수운이 그 창도한 도입니다. 최수운은 1824년에 태어나서 1864년까지 살았기 때문에 40세의 생을 살다간 아주 진실한 구도자죠. 그 몰락한 양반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그 정말 불쌍한 백성들과 어지러운 세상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그런 정성이 지극한 구도자였습니다. 한평생 40세를 살면서 정말 이런 구도자의 삶을 살았던 그런 인물인데 그 뜨거운 정성에 의해서 1860년 음력 4월 5일 날 놀라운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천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 그것이 바로 천주님과의 천상문답 사건입니다. 1860년 경신년 4월 5일. 인류 역사에 아주 중요한 날이고 아주 위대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이 지상에 내려온 날입니다. 자, 무슨 얘기를 들었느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세인이, 여기서 세인이 그 앞에 사실은 물구 물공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시면서 세인이, 세상 사람들이 위아 상제언을, 나를 일러 상제라고 부르거늘 여부지 상제야. 너는 부지 어찌 모르느냐 상제를. 세상 사람들이 나를 다 상제라고 부르는 걸 너는 구도자가 돼서 어찌 상제를 모르느냐. 이 말씀은 최수운이라는 한 인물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전 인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인간 역사에 들어오는 시간대가 돼서 이 하나님을 모르면 이번 가을 개벽에 전부 낙엽되고 소멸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인류는 하나님을 잃어버렸거든요. 선천 종교에 매달리게 되면 오히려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 열심히 믿는 분들은 전부 예수 재림만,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고, 또 절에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은 미륵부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전부 복장사, 복만 빌고 있거든요. 실제로 선천 종교를 다니면 오히려 하나님을 더 만나기 어려운 그런 현실에 있고, 또 인간은 정말 어지러운 세상, 정말 이 끝에 매몰되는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신성을 다 잃어버려서 하나님과 영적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신성을 인간은 다 잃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상제님께서 여부지 상제야, 너희는 어찌 상제를 모르느냐, 이런 말씀을 첫 음성으로 최수운에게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동학에서 세 가지의 중요 메시지가 있는데 그 중요 메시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 인간으로 오시는 천주님을 모시는 시천주 아버지의 소식이다. 동학 메시지의 첫 번째는 천주님이 오시는 시간대가 됐다는 거예요. 아까 모든 종교에서 그분이 오신다고 했는데 실제로 시간이 됐다라는 것을 선언한 게 바로 동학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천주죠. 시천주. 천주님을 모시는 시간대가 됐다. 지금까지의 인류 역사는 천주님이 보냈던 성자들, 예수성자, 공자석자, 성자, 석가성자 이런 사람들의 시대였지만 그런 시대는 이제 다 끝이 나고 그들을 보냈던 원 아버지 천주님, 그분의 시대로 전환된다. 종교의 시대는 끝났다. 이런 말씀이 함축이 돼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4월 5일 날 이제 하느님부터 음성을 듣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에게 무궁한 도법을 주노니 주문을 받아서 창생을 가르쳐라. 이 시천주의 소식을 내가 주문에 응축해서 주문에 넣어서 너에게 전해줄 터이니 너는 이것을 세상에 전해서 세상 사람들이 전부 천주님의 강세 소식을 반드시 알게 하도록 해라 라고 이렇게 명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주문이 바로 시천주 주문이 되겠습니다. 가을 우주의 노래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주가 가을로 넘어갈 때는 천주님께서 인간 세상에 오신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시천주 조화정. 이 시자는 모실 시자죠. 천주님을 모셔야 된다. 이제 성자들은 갖다 버리고 인간 오시는 그 천주님을 모셔야 된다. 천주님을 만나야 된다. 이런 얘기죠. 조화정. 천주님을 만나서 그 천주님의 조화법, 하나님의 도법을 닦으면, 조화를 얻으면 영세불망만사지. 영원토록 불망, 잊을 수가 없다. 뭐 만사지. 이 세상 모든 것을 훤히 아는 천주님의 하나님의 도법을 깨달아서 우주와 내가 완전히 하나 돼서 우주의 정보망이 내 머릿속에 그대로 다 들어와서 우주에 모르는 게 없는 그런 대도통, 후천 가을의 열매인간으로 내가 크게 변모한 그 은혜를 영원토록 잊을 수 없다. 이게 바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라는 주문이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기금지 원희대강. 지기, 지극한 기운, 천주님의 기운, 그것을 금지, 지금 즉시 원희대강, 크게 저에게 내려주시옵기를 바라나이다. 이건 기도문 같은 거죠, 사실은. 그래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지 원희대강. 이것이 바로 동학의 핵심 주문이고 동학의 내용이 완전히 다 들어있는 그런 주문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학의 두 번째 선언은 뭐냐? 가을 우주의 새 진리가 나온다. 가을이 되면 천주님께서 인간을 오시는데 그냥 덜렁덜렁 아무것도 안 들고 오시는 게 아니라 뭔가를 가지고 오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진리라는 무극대도를 들고 나오신다는 거예요. 선천 성자들의 진리하고는 비교도 될 수 없는 그런 대도 진리, 완성된 진리를 들고 나오신다는 거예요. 자, 가을이 되면 완성품이 나오는 시대예요. 종교도 가을이 되면 완성된 종교가 나오고, 문화도 가을이 되면 완성된 문화가 나오고, 열매 문화가 나오는 거거든요. 가을이 돼서 하나님께서 완성된 진리를 들고 나오신다. 그럼 기존의 종교들은 뭐냐? 기존의 선천 문화라는 건 전부 미완성, 미성숙, 과도기적인 진리죠. 봄, 여름 시대에 아직 덜 익은 그런 진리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주가 가을로 넘어가는 이 시간대에는 지금 세상하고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사람도 가을이 되면 가을 옷으로 갈아입어야지. 가을이 됐는데도 봄, 여름의 옷을 입고 그대로 입고 있으면 반드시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진리도 가을이 되면 천주님께서 완성된 진리, 그것을 들고 나오신다. 인간은 천주님이 들고 오시는 그 완성된 무극대도 진리를 닦음으로써 자기의 본성을 회복하고 열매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말씀, 용담유사 이런 말씀이 있죠. 무극지운 닥친 줄을 너희 어찌 알까 보냐. 무극지운. 무극이라는 건 이제 가을의 완성을 상징하니까 가을의 때가 왔음을 너희 어찌 알까 보냐. 너희 어찌 알까 보냐라는 것은 너희들은 모른다 그 말이죠. 근데 이 문맥의 의미를 잘 살펴보면 너희들은 모르지만 알까 보냐라는 말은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너희들은 모르지만 이제 알아야 된다. 가을이 왔다는 것을. 또 두 번째, 무극대도 닦아내니 5만 년의 운수를 받는다. 하나님이 들고 나오시는 이번에 이 무극진리를 닦으면 5만 년의 운수를 받는다. 앞으로 펼쳐지는 새로운 시대는 5만 년 운수라는 거죠. 후천 가을 우주는 5만 년의 시간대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천국, 하나님의 왕국, 불교에서 말하는 용화세계, 뭐 서방정토, 유교에서 말하는 대동세계, 전부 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가을 세상 5만 년 운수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학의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 다시 개벽이 일어난다.
하나님이 인간 오시고 무극대도를 들고 오시지만 그 진리를 닦아서 결국은 이 개벽이란 현상을 넘어서야만 후천 가을 우주로 넘어설 수 있다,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런 말씀 있죠. 12제국 괴질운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괴질운수. 그 개벽의 실체는 바로 괴질이라는 거예요. 괴질. 괴질이라는 것은 이름 모를 병이죠. 우주가 가을이 되면 이름 모를 병이 들어와서 수많은 인류를 거둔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도 세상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가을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가을이 되면 찬바람이 불어요. 이건 대자연의 섭리죠. 해마다 가을이 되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모든 생명을 떨굽니다. 이 가을의 찬바람이 우주 계절, 우주 사계절 속에서는 바로 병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병. 그래서 세상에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 난리인데 세상에 뭐 느끼시겠지만 이름 모를 병들이 너무나 많아졌어요. 그죠? 사스, 메르스, 코로나, 과거에는 없었던 이런 병들이 자꾸 점점 강해지는 병들이 자꾸 생기는 이유는 뭐냐? 우주가 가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찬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바로 다시 개벽의 운수다. 이 괴질의 운수를 극복해야만 결국은 후천세상으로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이 개벽, 아니, 동학의 세 번째 주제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동학이 이렇게 최수운 대성사에 의해서 세상에 시천주 시대를 선포됐지만 안타깝게도 불행하게도 최수운 대성사는 불과 4년 만에 상제님부터 계시를 받고 나서 4년 만에 1864년에 실제로 역적으로 몰려서 대구에서 처형을 당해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 처형을 당하는 그 순간에 이제 사진 그림인데요. 실제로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이때 이제 역적으로 몰려서 처형을 당할 때 망나니가 목을 치는데 칼로 목을 치는데 아무리 목을 쳐도 목이 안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정성이 뜨거웠고 기도가 뜨거웠고 하느님의 계시를 받고 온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조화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간절히 청수를 떠놓고 기도하고 나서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 이분이 마지막으로 한 유언이 두 개 있습니다. 그 유언이 뭐냐면 첫 번째는 전 40은 내려니와 후 40은 뉘련가. 전 40. 앞에 태어나서 40세의 인생을 살다 간 사람은 난데 후 40, 그 뒤에 또 40세의 인생을 살다 가는 그런 인물이 온다 그 말이죠. 그건 누구냐? 그분을 알아야 돼. 그분이 누구겠어요? 최수운 대성사는 한평생 한 게 뭐예요? 천주님 오신다는 천주님의 소식을 외쳤던 거거든요. 천주님이 인간 오셔서 그분 역시 40세의 생을 살다 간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또 두 번째 유언은 뭐냐면 더디도다 더디도다. 더디다 그 말이에요. 더디다는 건 시간이 안 간다는 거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 내일 소풍이면 그 전날 밤에 참 설레가지고 시간이 안 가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는 심정이에요. 더디도다 더디도다. 무극대도 8년이 더디도다. 무극대도 하나님이 무극대도를 가지고 오시는데 앞으로 8년만 더 있으면 오시는데 내가 그걸 못 보고 천상으로 간다. 이런 표현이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감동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최수운이란 이분은 죽음의 경계에 가서까지도 결국 뭘 하고 있다는 거예요. 천주님이 인간을 오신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다는 거죠. 세상에. 그러면서 천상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죽음의 그 순간까지도 천주님이 오신다는 그 소식을 전 인류에게 전하려고 했던 분이 바로 최수운 대성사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동학이라는 거죠. 근데 세상은 동학을 이렇게 알고 있지 않죠, 지금은. 동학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마지막으로 동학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동학이 어떻게 왜곡되어 있느냐? 본래 동학의 메시지는 좀 전에 드린 말씀처럼 최수운 대성사가 상제님으로부터 직접 그 계시를 받아서 천주님이 오시는 시대를 선언했지만 최수운 대성사 이렇게 처형을 당하고 나서 그 동학의 두 번째 교주가 최시형입니다. 최시형 씨. 최시형이라는 인물은 상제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은 분이 아니죠. 그런 체험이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교리가 변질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양천주로 바뀝니다. 양. 저기 양이라는 건 기를 양자죠. 천주님을 길러야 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갑자기? 이런 논리죠. 천주님의 그 신성이 내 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심성을 잘 닦아야 된다. 잘 길러야 된다. 이런 표현으로 양천주로 변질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최시형이 끝나고 나서 손병희가 이제 세 번째 동학의 교주가 되면서 아예 이름을 바꾸죠. 이름을 천도교로 바꿉니다. 그리고 나서 교리 내용은 인내천이 되죠. 인내천, 인간이 곧 하늘이다. 인간의 몸속에 하느님이 천주님의 성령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인간은 곧 천주님과 같은 존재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동학의 메시지는 그게 아니었죠. 천주님이 인간을 오신다는 게 메시지였는데 이게 이렇게 왜곡이 된 거예요. 옛날에 우리 그 재밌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서 뭐 가족 오락관이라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 막 시끄럽게 해놓고 앞 사람이 무슨 말하고 뒤로 뒤로 연결하다 보면 맨 뒤에 가면 딴소리 하죠. 완전히. 그거하고 똑같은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동학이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동학의 그럼 진짜 맥은 어떻게 연결됐느냐? 최수운 대성사의 동학의 시천주는 천주님이 오신다는 소식이었고 아까 말씀대로 8년 후에 강증산 상제님께서 인류 역사속에 오셔가지고 강증산 상제님의 도가 실제적으로 펼쳐져서 그 도문이 펼쳐진 게 보천교입니다. 일제시대 때 600에서 700만 신도를 규합했던 그 대부흥의 역사, 이것이 바로 보천교가 동학을 이은 참맥이고 그 맥이 지금 가을 개벽의 그 역사적 실제 상황에 들어와서 증산도로 이어져서 증산도가 하나님의 시천주 사업, 인류 구원 사업을 현실 역사 속에서 펼쳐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동학의 맥은 동학에서 보천교, 증산도로 이어진 것이 동학의 참맥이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 오늘 강의 중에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